네, 안녕하세요. 오산시의원 전예슬입니다. 이제 이 차 추경을 앞두고 시민분들께서 관심 가질 만한 사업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남촌동 복합청사 개관 준비입니다. 이거는 남촌동 주민분들의 염원이었던 복합청사 준공을 앞두고 인테리어 비용, 이전 비용, 도서 구입 비용 등을 편성한 것입니다. 두 번째, 장애인 복지타운 건립 설계비입니다. 현재 남촌동 청사 부지에 예정되어 있으나 부지가 좀 협소하고 다른 좀 더 최적의 대안이 있을 것 같아서 함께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초등학교 입학 축하금입니다. 입학하는 초등학생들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예산입니다. 올해 입학한 신입생들한테도 소급 적용됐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 번째, 원도심 빈점포 지원 사업입니다. 구문화의 거리 그리고 현 아름다로라고 불리는 그런 오산역 앞에 저희 구도심 있잖아요. 거기에서 창업하시는 분들께 월 임대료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시작되면 이 년 동안 지원할 계획을 갖고 있고 총 열 개소 정도 모집한다고 하거든요. 다섯 번째, 청년 도전 지원 사업입니다. 쉬었음 청년 사십오만 명 시대입니다. 이에 이들을 위해서 심리, 구직 프로그램 수당을 지원하는 예산입니다. 여섯 번째, 오해피 장미 비축제이고요. 그리고 올해 오월 말 유월쯤부터 고인돌 공원에서 장미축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우리의 전통 문화축제였던 독산성 문화제랑 통합 추진된다고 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일곱 번째, 고인돌 공원 경관조명 설치 사업입니다. 고인돌 공원에 경관조명을 설치하는 예산이고요. 도비로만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, 시비 추가분이 꼭 필요할까 이런 고민이 되는 그런 예산입니다. 여덟 번째, 공영주차장 설치 사업입니다. 인근에 주차장을 두 개소 설치하는, 설치하는 사업입니다. 한 백삼십 대 정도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